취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윌리
윌리 원카 gotta go. 천관루이.
천관루이.
어?
We have to interview White Day.
어.
루이 형한테 궁금한 게 있어요.
네.
어, 루이 형은 어, 플래닛 숙소에서 스트레칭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.
자리 만들어 드릴게요.
네. 혹시 연습할 때도 다리 찢으면서 연습을 하기 때문에.
맞아, 약간 샤워할 때.
샤워할 때?
어, 샤워할 때 항상 이렇게 샤워하고 있어.
뭐라고? 진짜로? 형, 그럼 발부터 씻어요, 발부터?
아니, 발가락에 이제 샤워기를 꽂아놓고.
어. 샤워할 땐 그렇게 하고 밥 먹을 때는 어떻게 해요?
밥 먹을 때?
어, 형 저번에 다리 이렇게 여기 걸어놓고.
그래, 형 다리 걸어놓고 했잖아.
항상 밥 먹을 때 이렇게 어, 미안, 어, 그렇게 미안해.
응. <laughs> 어.
이렇게 하고.
그래.
어, 쉬워.
꼭 이렇게, 아, 이렇게 하고 먹으면 더 맛있게 느껴진다고.
잘 때는 어떻게 해요, 마지막으로?
잘 때?
잘 때는 편하게 잔다. 어, 사람이 한결같진 않다.
재밌었다.
알겠습니다. 어, 궁금한 게 풀렸어요. 감사합니다.
네.
잘 때는 편하게 잔다.